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칠 편입니다. 예, 시편 칠십칠 편은 아삽의 시인데요. 우리 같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시편 칠십칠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이십 절까지 있는데 예, 구 절까지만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하나님께 내 음성으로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으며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나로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이전 해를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한 나의 노래를 기억하여 마음에 묵상하며 심령이 궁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실까?
그 인자하심이 길이 다하였는가? 그 허락을 영구히 폐하셨는가?
우리 구절 합독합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푸심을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 긍휼을 막으셨는가 아멘.
하였나이다. 아멘. 예, 오늘 이 시편 칠십칠 편은 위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삽의 시인데 영장으로 여두둔의 법칙에 의지하여 한 노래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경배하는데 두 가지를 아삽의 시 칠십칠 편은 하나님을 찬송할 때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는 영장으로 한 찬송이고 하나는 여두둔 법칙에 의지해서 찬양하는 그런 노래다 그랬습니다. 아, 우리 시편을 통해서 말씀 보셨던 것처럼 영장이다 이 말은 앞에서 리더해가는 사람들, 지도자가 어떻게 지도를 하는가. 예, 이거는 뭐 오늘날 우리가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면 어, 다 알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무슨 오케스트라가 뭐 그, 어, 수원시향이 있다든지 서울시향이 있다든지 케이비에스에서 한다든지 할 때 그 지휘자가 바뀌면 그 어, 모임 단체가 다 바뀌어지잖아요. 지휘자가 바뀌어가지고 똑같은 곡을 연주해도 뭐 예를 들면 지난번에 있던 연주자가 작년에 있던 연주자가 어, 어떤 곡을 연주를 했으면 올해도 또 어, 지휘자가 바뀌어도 그 곡을 하면 별로 연습 안 하고, 왜 작년 할 때 연습 충분히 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럼 이번엔 연습 안 해도 되잖아요, 별로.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 않거든요. 그 전에 했던 연습했던 것, 그 또 똑같이 연습을 하는데 지휘자가 지휘자에 의해서 이 곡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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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를 두고 이렇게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곡을 만들었다라고 어 이렇게 작곡가가 얘기를 해도 우리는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번에는 이러이러한 방향으로 이러이러한 목적으로 우리가 아, 연주를 할 것입니다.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연습합시다. 그러면서 각 파트 파트마다 이렇게 이렇게 코치를 해줘서 또 거기에 맞춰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달라 연습을 다르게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음악뿐만 아니라 모든 일들에 대해서 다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오늘날 보면 이제 어제도 이제 우리나, 우리나라에서 프리미어 리그에서 온 팀이 축구를 했어요. 토트넘하고 뉴캐슬하고 축구를 했어요. 그런데 그 똑같은 선수를 데려다 놓고도 감독이 바뀜에 따라서 전술이 다 바뀌어요. 똑같은 선수를 갖다 놓고도 어, 어떤 사람, 어떤 팀은 그냥 십칠 위, 십팔 위 해가지고 어, 떨어지네 안 떨어지네 막 그러고 그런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어, 보통 팀이 이십 개 팀이 있어요. 이십 개 팀이요. 근데 끝에 세 개 팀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에 있는 팀이 일 등, 이 등, 삼 등이 다시 또 프리미어 리그로 올라오고, 그 다음에 또 십팔, 십구, 이십 팀이 되면 또 뒤로 떨어지고, 우리나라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막 한번 떨어지고 나면, 그렇게 한번 떨어지고 나면 엄청나게 재정적인 손해가 봐요. 작은 손해가 아니고 엄청나게, 첫 번째로는 뭐 이렇게, 예, 뭐랄까 티비 중계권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막 보통 뭐 일, 이십억이 아니고 일, 이백억이 아니고 그 엄청난 돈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어, 손해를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간에 마지막 뭐 예를 들면, 어, 십칠 등에까지 붙어가라더라도 십육 등에까지 붙어가가지고도 프리미어 리그에서 붙어 있으려 그래. 일 팀에. 그러니까 감독을 계약을 세워놨다가도 막 몇십억씩 손해보고도 중간에 감독을 바꿔버려요. 그 감-, 중간에 감독을 바꿔놓고 나면 똑같은 선수인데 중간에는 선수 주고받고 하지도 못하는데 사고 팔지도 못하는데 그 감독이 바뀌어가지고 계속 뭐 일 승도 못하고 무패, 어, 계속해서 패하던 팀이 이기기도 하고 막 힘을 내 올라가요.
그 뭐냐면 감독하는 사람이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전술을 짜고 어떻게 계획을 하고 그 속에 있는 선수들이 어떻게 움직이게 하고 그것들이 코, 이 감독에 따라 가지고 움직이는 감독에 따라 가지고 어, 팀이 확 바뀌어져 버리거든요. 똑같은 선수인데. 그런 것처럼 모든 부분에서도 이 앞에서 리드해가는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바뀌어져 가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지도자에 따라가라. 네, 지도자에 따라가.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그런 얘기, 어떤 선수는 어떤 감독에게 있으면 막 승승장구하고 잘해가는데 어떤 사람은 또 감독이 바뀌니까 그냥 도태돼 버리고 후보 선수가 돼 버리고. 왜냐하면 감독의, 첫째로는 감독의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감독이 요구하는데 그게 맞춰주지를 못하고, 두 번째로는 감독이 요구를 해도 맞춰주지 못하고 자기 플레이를 고집하고 자기 생각을 자꾸 하면 감독은 그렇게 플레이하기를 원치 않거든요. 그럼 그 사람은 아무리 실력이 있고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그냥 다른 구단으로 팔려갈 수밖에 없고 자기 실력을 발휘할 수밖에, 발휘하는 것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하는 얘기가 팔려가고 오고 갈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가, 돈을 적게 받고라도 가가지고 계속 플레이를 하고 뛸 것인가, 아니면 돈을 받고 안 뛰고도 돈을 받고 계속 있을 것인가, 거기에다가 이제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어, 선수들이 어, 자기가 원하는 팀으로 가고 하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똑같은 거예요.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감독에게 맞춰지지 않으면 도태되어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좀 전에 얘기했던 음악 같은 거 경우에도 계속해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지휘자가 아, 당신은 나하고는 안 맞을 것 같다. 그러면 잘라내는 거예요. 그리고 오디션을 봐가지고 또 사람 하나 보는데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거 이렇게 한번 해봐라. 그러면 그렇게 하고 따라오면 쓰는 거고 안 따라오면 잘라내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이 찬양을 하는데도 똑같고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도 똑같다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짜 대장은 우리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예수님에게 맞춰서 가면 우리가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지만은 예수님에게 맞춰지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방 자꾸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멀어지게 되어져 있고 그렇게 되어져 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믿음으로 주님 쫓아갈 수 있는 어, 그러한 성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얘기해 보면 여두둔에 맞춘 법칙이다. 그런데 여두둔이라는 것은 어, 이 이스라엘의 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이잖아요. 선민이잖아요. 그러니까 선민이니까 예를 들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본적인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민족으로 우리 한민족을 따지면 기본적으로 있는 게 아리랑이잖아요. 예를 들면 그 아리랑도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뭐 어디 아리랑 어디 아리랑 그 기본 틀은 기초는 아리랑인데 조금씩 조금씩 변형되어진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이스라엘에는 이 여두둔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찬양할 때의 기본적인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 맞춰 가지고 이 찬양을 어, 시편 칠십칠 편을 찬양해라 라고 합니다. 이 칠십칠 편 내용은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있는데 오늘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그 다음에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앞부분에서는 이 아삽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걸 얘기하고, 뒷부분에서는 하나님을 만나고 응답을 받고 그런 것을 얘기하는데, 저와 여러분 우리 살아가는 삶에도 그렇잖아요. 첫째로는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고, 어려움을 당할 때 되어지면 어, 기도를 할 때 금방 턱 하고 응답해 주면 그건 어려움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었는데 기도했더니 금방 해결됐어. 그럼 그건 어려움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이 지속적으로 꾸준 계속해서 어려움이 한 달, 두 달, 육 개월, 일 년, 이 년 이렇게 쭉 계속해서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이제 지쳐가게 되어지고 힘들어져 가게 되어지고, 더 나아가서는 그것을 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기도 응답 안 해주시는 것, 응답이 없는 거잖아요. 지금 한 달, 두 달, 육 개월씩, 일 년, 이 년씩 그렇게 되어지면, 아, 하나님이 진짜 나를 사랑하시는 건가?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 건가? 어, 이런 저런 이런저런 염려와 걱정과 이런 회의가 찾아오게 되잖아요. 오늘 그것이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아삽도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뭐 그러면 그렇게 있는데 이 아삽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하나님께 내 음성으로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이 말은 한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어려움이 있어서 힘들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한테도 내게 예를 들면 이 사람한테도 내 어려움 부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좀 기도해줘라. 이 사람한테도 내가 기도 좀 부탁하고 저 사람한테도 기도 부탁하고, 뭐 수많은 사람들, 친구들, 형제들, 아내, 한테도 기도 부탁을 하잖아요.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그러면 이 사람도 아삽도 그렇게 기도 부탁을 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아, 나만 내가 다른 사람이 기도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입을 벌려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구나. 내가 내 목소리를 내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고 내 기도를 들으시겠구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지금까지 기도하고 이렇게 해왔지만은 다시 뭐냐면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래서 믿음을 갖고 기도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 보세요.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으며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오늘 그래서 뭐냐면 이, 어, 아삽이 힘들어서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다. 내가 어려움 당하기 때문에 몸부림치면서 하나님을 찾았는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으며, 이 아삽이 밤을 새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낮에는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낮에는 일해야 되잖아요. 예, 자기가 할 일이 있으니까 사람 만날 일, 만날 걸 만나야 되고, 또 밭에 가서 들에 가서 해야 될 거 해야 되고, 자기 할 일이 있으니까. 오늘날도 사는 사람들이 직장 다니면서 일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낮에 일은 해야 되니까 밤에 내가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두 손을 들고 내가 그것을 내리지 아니하였고, 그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하고 몸부림을 쳤다. 그리고 내 마음은 위로받기조차 마다하였다. 내 마, 내가 내 마가 위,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기를 거절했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내가 저, 우리가 뭐냐면 낮에 열심히 뛰어다니고 일하고 지치고 나면 저녁에 좀 쉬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편하게 쉬는 것도 그 위로받기, 내가 집에서 편하게 쉬는 것도 거부하고 밤새도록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했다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의 위로받기를 거절했다라는 게 아니고, 내가 낮에 일하고 수고했는데 좀 쉬는 것도 내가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몸부림치며 기도했다. 삼 절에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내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막 하는데, 기도하면 뭐가 와야 되는데 마음의 평안이 찾아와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찾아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기도를 해도 이 평안이 안 찾아. 불안한 거예요. 힘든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근심하고 내 심령이 상했다. 응? 내가 점점 점점 힘들어져 갖고 결국은 몸도 쇠해져 가고 약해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 절로부터 보면 주께서 나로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한, 아, 그건 뭐, 어, 쉽게 말하면 잠을 좀 잘 자야 되는데 이런저런 근심과 걱정 때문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불면증에 시달리고 어려움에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괴로워, 괴로움이 말할 수 없는 괴로움이다. 고통이다. 눈물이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예, 우리도 살아가면서 간혹씩 이런 때가 찾아올 때도 있잖아요. 그죠? 예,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내가 옛날 곧 이전 해를 생각하였사오며, 내가 옛날 이전 해를, 과거를 돌이켜봤다. 과거, 옛날에, 옛날에를 한번 이렇게 돌아봤다. 지금 너무 힘들고 밤에 잠도 안 오고, 그래서 밤에 밤새도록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가 한번 과거를 한번 돌아봤다. 예? 그래서 육 절에 밤에 한 나의 노래를 기억하며 마음의 묵상과 아, 마음에 묵상하며 심령이 궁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실까? 그런데 그 전에 이렇게 돌이켜 봤더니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는 어려움 당하고 힘들 때 하나님 좀 나 좀 잡아주세요. 나 좀 붙잡아 주세요 하고 하나님 앞에 손 들고 기도할 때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고 은혜가 찾아왔고 문제들이 해결되어졌는데, 아, 이제는 지금은 이게 너무 오랫동안 너무 힘들던 응답도 없고 마음의 평안도 없고 이 고통 가운데 빠져있더래. 그래서 그는 고백, 아, 이게 영원히 이렇게 되어지면 어떡할까? 하나님이 진짜 나를 영원히 버리신 것일까? 하나님이 이제는 그전 그때는 은혜를 베푸셨는데, 그 옛날에 은혜 주셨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실까 하면서 이 염려하고 걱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그 인자하심이 길이 다하였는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보살펴 주시고 자비하심이 다 끝났는가? 이제는 하나님이 내게 그런 자비를 안 베푸시는가? 그 허락을 영구히 폐하셨는가? 하나님이 영원히 나를 이렇게 더 이상 돌아보지 아니하는가 하고 이 아삽이 근심하고 걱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하나님이 은혜 베푸심을 잊으셨는가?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셔야 되는데 그걸 잊어버렸나? 노하심으로 긍휼을 막으셨는가? 하나님이 노가 심해서 내가, 내가 뭐를 잘못했는지는 잘 모르지만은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노하셔서 내게 베푸시는 긍휼이 하나님의 노에 막혀버렸는가 하면서 자기 삶을 이렇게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돌이켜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이 본 말씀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 아삽의 모습을 보면서 첫째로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 가운데, 환경 가운데 가끔씩 수시로 이렇게 접하게 되어지잖아요. 그죠? 접하게 되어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일 절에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하나님께서 내 음성으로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소리에 들으시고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고 시작을 하는 아삽의 믿음처럼 우리 성도들의 믿음도 그렇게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 갖기를 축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뭐냐 하면 나와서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다고 부르짖고 간구하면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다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 삶 속에도 이런 아삽처럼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 낙심하지 말고 믿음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로 더 열심히 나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열심히 달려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이렇게 <clears throat> 시골에서 이렇게 또 토목공사하는 걸 보면 땅을 푹푹 퍼낼 때는 땅이 있어, 땅일 때는 좀 쉽게 펴내요. 근데 밑에 이제 큰 바위가 부딪히는 거예요. 이 큰 바위가 부딪히면 이 땅을 못 판단 말이에요. 땅을 못 파는데 그 시골에서 보면 이, 이 큰 돌에 부딪혀도 조그마한 정이라는 거 있죠. 그죠? 정이라는 걸 가지고 바위 틈에 놓고 망치질로 툭툭 계속 두들겨요. 그런데 이게 큰 바위가 갈라질 이런 기미가 하나도 안 보여도 계속해서 계속해서 두들겨요. 그 두들기다가 보면 어느 순간 그 바위가 갑자기 턱 하고 갈라져 버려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하면, 예, 이 낙수물이 바위를 뚫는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기도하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오고 나오고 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걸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때 뭘 원하시, 뭘 보시냐 하면 믿음을 봐요. 너가 진짜 믿음이 있는가, 믿음이 없는가. 믿음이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쫓아가요. 오늘 여기서도 그러잖아요. 아삽이 자기가 돌아봤더니, 지금은 너무 오랫동안 하나님의 은혜가 없지만 돌아봤더니 하나님의 은혜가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 돌아보니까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영원히 거두셨는가? 내가 뭘 잘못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셔서 은혜를, 은혜가 내려올 길을 막아버렸던가? 무슨 일인가? 그렇게 하지만은 분명한 것은 한 가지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찾고, 내가 하나님께 내 목소리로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은 분명히 들으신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그렇게 승리할 수 있는 축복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칠십칠 편 믿음의 사람 아삽이 그 고민, 그 눈물, 그 어려움, 그 답답함, 그 고독함을 하나님 앞에 내놓습니다. 밤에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힘들어서 손을 들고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편안히 누워있기를 거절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찾고 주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 속에도 그런 힘든 일이 있을 때가 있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는데, 이 아삽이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으리니 하나님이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실 것이라 고백했던 것처럼 그 믿음을 갖고 주님께로 다른 박질 해가는 우리 축복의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시고, 그렇게 몸부림을 쳤더니 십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주님이 응답해 주셨고 주님이 도와주셨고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심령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생활 속에 주의 은혜가 풍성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